안녕하세요. 주식TV 황금알입니다. 이 영상은 투자 권유나 종목 추천의 영상이 아닙니다. 주식 투자는 본인 판단과 책임임을 알려드립니다. 이 영상은 제가 보려고 만든 참고용 영상입니다. 주식TV 황금알을 찾아주신 유튜브 여러분들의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주식TV 황금알 유튜버 영상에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신 구독자님들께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시간외 단일가에서 상승한 종목은 다음날 시초가를 갭으로 상승할 확률이 높습니다. 급등을 따라가는 추격 매수보다는 종목 흐름의 참고 정도로만 보면 좋을 듯합니다. 조정을 기다려서 저점 매수를 하는 것이 좋고 종목에 대한 확신이 들지 않는다면 매수를 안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영상은 투자 권유나 종목 추천의 영상이 아니며 주식 투자는 본인의 판단과 책임임을 다시 한 번 더 알려드립니다. 이상 주식TV 황금알이었습니다.